여러분, 요즘 트위터에서 깜짝 놀랄만한 일이 벌어졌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어느 날 갑자기 트로트 가수 박지현이 전 세계 트위터 랭킹 1위를 차지하면서 국내 네티즌들조차 이게 도대체 무슨 일 하고 입을 다물지 못하는 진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생각해보세요. 트위터라는 글로벌 SNS에서 그 분야의 유명 정치인, 연예인, 셀럽들을 모두 제치고 트로트라는 장르로 세계를 평정했다니 말입니다. 이처럼 놀라운 대기록을 만들어낸 가수 박지현은 과연 누구이며 어떻게 해서 이렇게 폭발적인 반응을 얻은 걸까요? 사실 박지현 하면 국내 트로트 팬들 사이에선 이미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이름입니다. 수년 전부터 묵묵히 무대를 지켜온 실력파 가수로 진득한 목소리와 독보적인 감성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왔죠. 그런데 이번에는 단지 국내 인기를 넘어 전 세계 트위터 유저들의 관심까지 단숨에 끌어모았다는 점에서 더욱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떤 팬들은 이제야 박지현의 진가가 해외까지 뻗어나가는구나라며 뿌듯해하고, 또 다른 이들은 도대체 뭘 했길래 갑자기 트위터 1위에 떡하니 올랐지 라고 궁금해하고 있죠. 그 와중에 같은 트로트계를 이끄는 대표 스타인 임영웅도 한몫 거들었다고 합니다. 박지현이 한국 트로트를 대표하는 인물이 되었다며 축하 편지까지 전송했다고 하니 이 둘의 우정도 제법 훈훈해 보입니다. 임영웅은 그동안 수많은 팬들을 모은 국민 가수로 자타공인을 받았는데 이번에 박지현이 트위터에서 기록적인 반응을 얻자마자 이렇게 적극적으로 축하 메시지를 보냈다는 건 트로트 가수끼리의 돈독한 선후배 관계를 엿볼 수 있는 대목이 아닐까요? 물론 일부에서는 트위터에서 갑작스러운 일이라니 뭔가 작전이 있었던 건 아닐까라며 호기심 어린 시선을 보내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다수 전문가들은 요즘 K트로트가 해외 커뮤니티 등에서도 슬슬 언급되기 시작한 흐름과 맞물려 박지현이 그 수혜를 제대로 입은 것 아니냐고 분석합니다. 실제로 글로벌 팬들이 한국 트로트 한번 맛보니 빠져나올 수 없더라라는 반응을 보이곤 하죠. 그렇다면 박지현이 트위터 1위라는 기념비적 성과를 달성한 건 그 흐름의 결정판일 수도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박지현은 SNS 시대가 가져다준 기회를 가장 잘 활용한 사례이기도 합니다. 무대 위에서야 이미 실력을 증명해왔지만 소셜미디어에서는 그 존재감을 크게 드러내지 않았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무슨 계기로 대규모 해외 계정들에게 포착되었는지 한번 불이 붙고 나니 폭발적으로 리트윗, 언급, 해시태그가 이어진 모양입니다. 단순 특이한 목소리를 가진 동양의 트로트 가수 정도가 아니라 한국 문화의 또 다른 축이라는 점이 부각되면서 시선을 사로잡았다는 후문도 있죠. 해외 팬덤이 늘어나자 자연스럽게 방송계와 음악 관계자들도 박지현에게 더욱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이름난 정치인 연예인들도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트위터에서 1위를 차지한다는 건 음악적 재능뿐 아니라 이야기, 개성 스타일 등 다양한 요소가 한데 맞아떨어진 결과라는 게 중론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SNS라는 곳이 단순히 노래만 잘한다고 떠오르는 무대는 아니니까요. 오히려 거기엔 개인의 매력과 스토리, 팬들과의 교감이 크게 작용하죠. 결국 박지현은 그런 점을 조화롭게 보여준 덕분에 짧은 시간에 엄청난 글로벌 인기를 얻을 수 있었다고 하네요. 이쯤 되면 궁금해집니다. 박지현과 임영웅의 인연은 어떻게 이어질까요? 알려진 바로는 둘은 트로트계에서 이미 서로 자주 교류하면서 응원하는 사이였다고 합니다. 박지현의 이른바 트위터 대박 사건을 계기로 임영웅도 이번에 찬사를 보냈는데 세계 시장에서 한국 트로트가 더 꽃피우길 바란다. 그 중심에 박지현이 있다고 믿는다라는 취지의 메시지를 전했다고 해요. 업계에서는 이제 국내 트로트 공연뿐 아니라 둘이 해외 합동 무대나 협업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부풀어 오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트위터 이슈는 트로트 장르가 더 이상 한국 안에서만 머물 장르가 아니라는 걸 확실히 보여줬다고 합니다. 이미 몇 해 전부터 K-팝, K-드라마 등 한류 콘텐츠가 세계적으로 각광받고 있는데 트로트 또한 뒤늦게 그 대열에 합류했다는 분석도 있죠. 박지현의 이 화제가 도화선이 되어 한국 전통가요의 매력에 빠져든다는 글로벌 팬들이 더 늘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전엔 아이돌 음악이 한류 중심에 있었다면 이제 트로트가 또 다른 한류의 축이 될 수 있으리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모든 게 시작 단계이긴 합니다만 박지현이 트위터 1위에 오른 것만으로도 국내외 언론이 꽤나 달아오른 모습이라고 하죠. 어떻게 짧은 기간에 이토록 급부상했나 라는 궁금증이 곳곳에서 터져나오고 전문가들이 나서서 데이터를 분석하는 등 분주한 분위기랍니다. 일각에서는 박지현이 특별한 SNS 마케팅팀을 꾸렸다는 소문도 있다거나 해외 트로트 팬덤이 생각 이상으로 두텁다는 걸 이번에 확인했다는 이야기도 들려옵니다. 거기에 비해 박지현 본인은 단지 무대에서 진정성 있게 노래하고 SNS에 소통 채널을 열어두었을 뿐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말을 아끼고 있다고 하네요. 이 무심한 듯한 태도가 또 신비감을 부추긴다는 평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번 일은 한국 연예계와 대중음악 시장에 한 가지 분명한 메시지를 줬다고 생각합니다.
SNS와 글로벌 커뮤니티가 만들어내는 파급력은 상상을 뛰어넘는다는 것, 그리고 트로트라 해도 충분히 세계 무대에서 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셈이죠. 임영웅 같은 스타들은 물론 다른 트로트 가수들도 박지현이 해냈는데 우리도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꿈꾸게 됐을 겁니다. 사실 트로트의 정서가 외국인들에게도 매력적으로 다가갈지 어떨지는 두고 볼 일이지만 적어도 불가능은 아니다라는 걸 박지현이 직접 증명했잖아요. 실제로 전문가들은 글로벌 트로트가 한국 음악의 새 지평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기존 한류가 K-팝, K-드라마, K-푸드 등으로 이어져 왔다면 이제 그 속에 K-트로트가 새롭게 자리 잡을 때도 됐다는 논리죠. 박지현이 그 선두에 서게 된다면 임영웅이나 다른 트로트 가수들과 함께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 모든 전망은 아직 가정이지만 소셜미디어가 이렇게 한 번에 뒤집어 놓은 걸 보면 현실화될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게 중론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박지현이 어떻게 움직일지도 큰 관심사죠. 국내 방송이나 행사 섭외가 폭주할 게 뻔하고 해외 공연 제안도 들어올 수 있으니 스케줄 조정이 만만치 않을 겁니다. 혹자는 이 기회를 타서 대형 기획사와 계약을 맺을지도 모른다고 예측하고 또 다른 일각에선 최근 논란으로 프로그램을 중도 하차한 황영웅 등 트로트계 이슈가 겹쳐있는 상황에서 박지현의 글로벌 상승세가 트로트 장르의 이미지를 더 좋게 이끌지 아니면 경쟁 구도로 갈지 지켜봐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결국 세상은 넓고 SNS 파급력은 무한합니다. 박지현이 트위터 1위를 차지했던 그날 트로트를 향한 세계의 시선이 조금 더 가까워졌다고 볼 수 있겠죠. 임영웅의 축하 메시지처럼 이제 박지현이 한국 트로트의 대표자로 떠오를지 아니면 또 다른 이야기를 써내려갈지 우리에겐 이를 지켜보는 즐거움이 남아 있습니다. 어떤 방향이든 한 가수가 SNS로 인해 이름을 알리게 된 이 스토리는 시대의 흐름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가 될 듯하네요. 여러분은 이번 트위터 1위 소식 어떻게 보셨나요? 정말 대단한 성과라는 의견도 있고 혹은 SNS 유행은 워낙 빠르게 바뀌니까 며칠 뒤면 또 다른 이가 치고 올라갈 수 있다는 비교적 신중한 시각도 있을 텐데요. 그럼에도 분명한 건 박지현이 기록해낸 이 순간이 트로트계뿐 아니라 한국 음악 전반에 작지 않은 파문을 일으켰다는 겁니다. 새로운 스타 탄생일 수도 있고 한국 음악의 세계화에 한 걸음 더 다가서는 신호일 수도 있으니까요. 아무쪼록 이번 성과가 일회성으로 그치지 않고 박지현이 계속해서 멋진 무대와 목소리로 팬들의 사랑에 보답해주기를 바라며 그의 행보를 함께 응원해봅시다. 지금까지 트로트 가수 박지현, 트위터에서 깜짝 세계 1위 등극 소식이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연예계 핫이슈와 함께 찾아올게요. 여러분의 생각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